요즘 세상에 참 또라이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요새 전세든 월세든 세입자들이 들어와서 월세 안 내고, 아니면은 이제 계약 만료됐는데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겠다고 버티고, 다음 세입자 구해야 되는데 집 제대로 안 보여주고, 집 팔아야 되는데 못 팔게끔 방해하고 교묘히 온갖 짓거리 한 놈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물론 반대로 집주인도 이상한 놈들, 빌런들 많고요. 사람 상대하는 일을 하는 일이 제일 힘든 것 같은데, 특히나 부동산 시장에서 전세든 월세든 세입자를 구하는 일이나 아니면 세입자로서 집주인을 새로이 만나야 되는 그런 일이나 참으로 수월하지 않다라는 걸 부쩍 느낍니다. 저도 최근에 세입자를 내보냈는데요. 이제 계약 만료로 내보냈죠. 이 세입자가 꽤 오랫동안 살았습니다. 그런데 매번 재계약할 때마다 말을 분란을 일으키고 엄청 소란스러웠거든요. 제발 내보내면 좋겠다, 내보내고 다음 세입자를 구하고 싶다, 이런 생각을 했는데 참 그게 생각처럼 좀 안 됐었습니다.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나가겠다라고 떼를 쓰고 내용 증명을 보내고 온갖 짓거리를 하더니 이제 겨우 이제 내보냈습니다. 다음 세입자 구하지 않고 바로 보냈어요. 바로. 왜냐? 왜 그랬겠습니까? 이때까지 엄청 저를 힘들게 만들었거든요. 살다 보니 사람에 대한 혐오증이 생길 정도더라고요. 참 웃긴 건 뭐냐면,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사기를 크게 당해서 저에게 사기를 친 놈이 있잖아요. 그놈에 대한 쇼크는 아주 크게 뻥 하고 크게 제가 충격을 먹고 이제 사람에 대한 배신감을 느꼈다라고 하면, 이거는 조금씩 조금씩 아주 조금 조금 사소하지만 깨작깨작 이렇게 사람을 피말리는, 괴롭히는, 귀찮게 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참 이렇게 자세히 말하기는 참 뭐한데, 세상 살면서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치졸하고 더럽고 짜증나는지를 뼈저리게 느끼더라고요. 그래서 공인중개사라고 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참 쉬운 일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더 많이 들었습니다. 게다가 요즘은 집주인에 대해서 국세나 지방세 체납했는지 안 했는지, 완납 증명서든 여러 가지 서류를 요구하는 게 많더라고요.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면, 뉴스를 보다 보니까 변호사 세입자는 안 받는다라고 하는 집주인 이야기가 있다고 나와 있더라고요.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어설프게 법 좀 안다고 집주인 앞에서 이제 법을 이용해서 이게 원칙이니 이래야 되니 저래야 되니 하면 엄청 피곤하게 굴어서 변호사 세입자를 안 받는다, 그렇게 얘기 하나 봅니다.
요새는요, 집주인이 뭐 재산상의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뭐 이런 것들을 의심하고 따져보는 그런 일이 있는가 하면, 또 반대로 집주인은 세입자들을 또 이제 아무나 받으면 안 되니까 어떤 세입자를 받아 가지고 살 것인지 세를 줄 것인지 이에 대해서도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 시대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. 후배랑도 얘기하다 보니까 후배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모 지역의 아파트 월세 줬는데 2년 사는 동안에 한 6개월만 월세를 내고 나머지 1년 반을 월세를 안 내더라는 겁니다. 물론 그래서 보증금에서 월세를 까긴 했는데 그것도 되게 힘들었답니다. 정당하게 계약을 했으면 그 계약을 이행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 그런 것을 안 하고 또 배를 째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. 배를 째면 어떻게 됩니까? 이거는 당장에 뭐 예를 들어서 월세를 3번 안 냈다, 법적 조치 취해서 뭐 퇴거하고 이게 쉬우냐고요. 보통의 사람들 세상에서는 법으로 처리하고 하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. 뭐 우리가 살면서 법원에 갈 일이 몇 번이나 있냐라는 겁니다. 고소고발하는 게 흔한 일도 아니고요. 뭐 아주 큰 잘못을 해서 아주 큰 피해를 입어서 라면 모르겠는데, 보통의 일상생활 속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사는 게 너무 지랄 맞는 거죠. 힘들다라는 겁니다. 우리가 사는 인생에서 참 별의별 사람을 다 만나게 되고 온갖 일들을 다 겪게 되기 때문에 무탈하게 사는 거, 별일 없는 거, 그리고 사람들 간에 안 엮이는 거, 그게 훨씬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도 이제 이번에 저 꼴통 세입자 내보내고 나니까 드는 생각이, 사람을 참 잘 볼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참 제일 쉽지 않은 거구나 라는 것과 함께 참 사람이 제일 이제 싫어지더라는 거 말입니다. 사람이라고 다 그렇게 악한 것도 아닐 텐데 별의별 놈들이 다 있으니까 그런 저런 이상한 짓거리들에 엮이지 않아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. 이놈의 시대가 왜 이 모양인지도 모르겠고요. 참 사는 게 지랄 맞더라고요. 참 별일이 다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어떡하겠습니까? 또 그게 제가 살아가는 우연이든 인연이든 악연이든 간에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또 하나의 그냥 일들인가 봅니다. 참 살면서 남들에게 악하게 하면 안 되고 자신의 이익을 좀 더 추구하겠다고 남들에게서 남들 피해주는 그런 짓거리들을 안 해야 되겠습니다.
세상을 살다 보면 결국에는 자기가 좀 더 많은 걸 얻으려고 욕심부리다가 나중에 큰 것들을 잃는 소탐대실하는 일들이 벌어지더라는 겁니다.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습니다. 살면서 사람만 조심해도 인생에 있어서 큰 피해나 큰 위기는 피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입니다. 세상 사는 게 별스러운 게 아니더라는 겁니다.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꽤나 많은데 정신 차리고 살아가야 되고 조심도 조심해야 되고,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쉽지 않음을 이제 깨우치면서 지내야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. 살아간다라는 게 뭘지, 우리가 어떤 삶을 추구해야 될지 그런저런 생각들이 많이 드는 최근이었습니다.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가고 사람에 대해서 항상 확인하고 체크하고 의심하고 계속 따져보며 지내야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. 그렇게 살아야, 그렇게 지내야 삶이 조금이라도 더 다듬어질 것 같습니다. 사는 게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요즘 와서 좀 더 많이 듭니다. 특히나 요즘 불황이다 보니까 사는 게 힘들어서 어려워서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잘 생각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죠. 잘 따져봐야 되는 거죠. 세상 사는 건 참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. 어떻게든 정신 차리고 좀 더 조심하고 경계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죠. 사람 사는 게 참 결코 수월하지 않다라는 걸 말입니다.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정신 차리고 살아가고 돌다리 두드려보고 확인하고 점검하고 따져보고, 그래도 생각지도 못한 일에 뒤통수 맞는 게 요즘 시대인 것 같습니다. 정신 차리고 또 조심하고 더 유의하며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